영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t에 대하여 x가 t 이상 t 플러스 삼 이하인 범위에 있을 때 이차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사 티엑스 플러스 십 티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지티라고 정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t에 대한 방정식 지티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사가 되도록 하는, 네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값의 범위는 a가 p보다는 크고 q보다는 작다라고 했어요. 자, 이때 사 피 플러스 칠 큐의 값을 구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제일 먼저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주어진 범위 내에서 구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이차함수의 꼭지점이 이 범위 내에 들어오느냐 들어오지 않느냐, 그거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우리 배워서 알고 있죠? 따라서 얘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어진 요 이차식을 완전 제곱꼴로 바꿔야 됩니다. 따라서 x 빼기, 자, x 계수 반의 제곱이죠. 따라서 이 티 전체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사 티 제곱 빠집니다. 플러스 십 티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아, 꼭지점의 좌표는 대충 어떻게 그려질까요? 이 그래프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고, 요때 요 꼭지점의 좌표가 이 티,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 플러스 십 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근데 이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요 범위 내에서만 구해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요 꼭지점에 x좌표가 요 범위 내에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약간 요 범위를 세분해서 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려놔야 되는데, 자, 여기가 x는 t가 되는 지점이고요. 여기는 x는 t 플러스 삼이 되는 지점입니다. 그럼 얘는 왜 그렸을까요? 얘가 어디냐면 바로 얘와 얘의 딱 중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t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는 지점이 중간 지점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이걸 중간 지점이니까 약간 이렇게 옮겨볼까요? 그러면 이 아래로 볼록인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에 따라서 최대값을 갖는 지점과 최소값을 갖는 지점이 바뀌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아, 만약에 이 이차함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즉, 꼭지점이 이 범위보다 더 왼쪽에 있을 수 있느냐라는 건데, 자, 지금 꼭지점의 x좌표는 이 티입니다. 그런데 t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죠. 그러면 이런 범위 내에서는 t보다는 이 티가 더 크거나 같다라는 걸 우리가 금방 알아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아, 이렇다면 꼭지점의 x좌표는 t보다는 더 크거나 같은 쪽, 즉 같거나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아, 이런 경우는 불가능하고 이런 경우는 가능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를 좀 밑으로 그려볼까요? 이런 경우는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될 때에는 최대값, 최소값을 어디서 갖게 되냐 하면요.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있죠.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갖게 되고 우리가 보려고 하는 구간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어? 최대값은 x가 t 플러스 삼일 때가 최대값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이 t 플러스 삼에서의 함수값을 구해놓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f의 t 플러스 삼을 구하면 되고요. t 플러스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삼 마이너스 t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 플러스 십 티니까 자, 이거 전개하면 뭐 됩니까? 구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t제곱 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사 티의 제곱 플러스 십 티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정리하면 뭐 됩니까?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티 플러스 구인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계산했으니까 요 중간 과정은 그냥 싹 다 지워버리고요. 결과만 우리가 요 옆에다가 갖다 놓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최소값은 꼭지점의 y좌표, 그죠? 얘입니다. 얘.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최대값은 누가 되는 거예요? 바로 t 플러스 삼에서의 함수값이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씩 나눠서 여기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만약에 t보다는 이티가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건 뭐 볼 것도 없고요. 얘가 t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다면, 즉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자, 이거는 어떤 구간을 얘기하냐 하면 당연히 영보다는 t거나, 아, t가 크거나 같고 이분의 삼보다는 작은 구간에 있을 때를 얘기합니다. 요거 풀어주면 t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고요. 요거 풀어주면 t가 이분의 삼보다 작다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요런 구간에 있을 때에는 지티가 뭐가 되냐 하면, 자, 지티라는 것은 최소값과 최대값의 합입니다. 따라서 얘와 얘를 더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의 칠 티의 제곱 플러스 십사 티 플러스 구, 얘가 지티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음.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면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이쪽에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겁니다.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소값은 꼭지점에서 갖게 돼 있어요. 즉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고요. 이때는 최대값은 x는 t에서의 함수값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쵸? 예, 요 구간에서만 보는 거니까 최대값은 x는 t, t일 때입니다. 따라서 예, t에서의 함수값을 그냥 구해버리면 돼요. 여기다 t 갖다 놓으면 마이너스 t 되니까 제곱하면 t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간단하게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십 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언제냐? 두 번째, 언제예요? 바로 이 티가 누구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예요. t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t 플러스 삼보다는 작을 때입니다.
그죠? 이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t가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t가 삼보다는 작을 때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럼 요때는 지티가 뭐가 되냐 하면 최소값, 즉 얘와 그 다음 최대값, 즉 t에서의 함수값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것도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다면 요렇게 두 개의 합이 뭐가 되는 겁니까? 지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요때는 지티가 뭐가 되냐 하면 요렇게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칠 티의 제곱 플러스 이십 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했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완전히 이 범위를 벗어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꼭지점이 t 플러스 삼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건 너무, 너무 했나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꼭지점이라고 한다면 요 범위 내에서는 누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바로 x는 t 플러스 삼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x는 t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지티가 되겠죠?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면 바로 세 번째입니다. 이 이티가 누구보다도 더 크거나 같을 때예요. t 플러스 삼보다도 더 크거나 같게 되면, 그죠? 즉 t가 삼보다도 더 크거나 같게 되면 이 범위 내에서 지티는 요 두 값을 더한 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 티의 제곱 플러스 십사 티 플러스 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것도 끝났습니다. 우리는 요거는 이제 필요 없고요. 지티만 갖고 놀면 되니까 예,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범위에서는 지티가 요렇게 정의된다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그래프를 이제 그려봐야 되는데 이 그래프를 그려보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얘도 완전 제곱꼴로 바꿔야 됩니다. 따라서 요거 완전 제곱꼴로 바꿔주면, 자, 얘부터 해볼까요? 마이너스 칠로 묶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됩니다. 플러스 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칠에 어떻게 됩니까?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원래는 마이너스 일이지만 얘랑 곱해져서 플러스 칠이 되고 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칠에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십육 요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쪽도 정리를 한번 해보죠. 이쪽은 조금 복잡합니다. 그죠? 복잡해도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칠로 묶어주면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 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칠에 자, 아, t 마이너스 얼마의 제곱이 될까요? 요거 반의 제곱이니까 칠분의 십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플러스 뭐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요거의 제곱이 빠지는데, 즉 사십구분의 백이 빠지는데 이 마이너스 칠과 곱해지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국은 칠분의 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칠에 t 마이너스 칠분의 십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플러스 칠분의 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마지막 요 세 번째 것도 우리가 꼭지점을 파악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육으로 묶어주면 t제곱 빼기 육분의 십사니까 삼분의 칠 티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플러스 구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 마이너스 여섯 배에 t 빼기 요거 반의 제곱이니까 육분의 칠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삼십육분의 칠인데 얘는 육분의, 아, 삼십육분의 사십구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 거기에 육분의 얼마가 더해진다 보시면 돼요. 그냥 육분의 오십사가 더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여섯 배에 t 빼기 육분의 칠 전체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육분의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죠? 요거는 구십인데 요게 십삼이 더해지니까 백삼 뭐 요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대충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그래프를 대충 그려볼 수가 있어요. 주어진 범위 내에서. 자, 가장 먼저 얘는요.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십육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딱 요 범위 내에서 그리면 되는 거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 개로 나눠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한번 나눠봅시다. 얘가 조금 왼쪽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네요. 대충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 하면 여기가 이제 t가 영이 되는 지점이고요. 여기는 이 t가 이분의 삼이 되는 지점, 여기는 삼이 되는 지점입니다. 그럼 먼저 영부터 이분의 삼 사이에서는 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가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일 콤마 십육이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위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러면 일인 거는 요걸 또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짜리니까 요게 어디쯤 이제 꼭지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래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요 부분만 필요하게 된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분의 삼과 삼 사이에서는 얘를 그리면 되는데, 자, 이분의 삼일 때의 얘 함수값과 이분의 삼일 때의 얘 함수값이 똑같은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당연히 똑같겠지만 <laughs> 어쨌든 확인을 해봅시다. T가 이분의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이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칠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t에다가 이분의 삼을 대입하는 겁니다. 여기다 대입하는 게 더 빠르겠네요. t에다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요거 제곱하면 사분의 구니까 얘는 뭐가 되냐 하면 예, 마이너스 사분의 칠, 구, 육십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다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삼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쪽은 계산을 하면 사분의 얘는 육십사 빼기 칠이 되는 거고요. 그죠? 요게 이제 육십사가 될 테니까 사분의 육십사. 자, 이쪽은 사분의 백이십 빼기 육십삼이 됩니다. 그럼 얘는 얼마냐? 오십칠 되겠죠? 이게 얼마입니까? 역시 오십칠입니다. 두 개의 함수값이 똑같죠. 그래서 결국 아, 요 지점, 즉 이분의 삼, 어디에서 사분의 오십칠인 요 지점에서 두 그래프가 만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요, t가 칠분의 십일 때 꼭지점을 갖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칠분의 십은요, 이분의 삼보다 작아요. 이분의 삼과 칠분의 십의 대소관계를 보려면, 자, 통분해 보면 얘는 십사분의 이십일이고요. 얘는 십사분의 이십입니다. 그죠? 따라서 칠분의 십이 이분의 삼보다 작기 때문에 꼭지점이 얘보다 아주 미세하게 작은 여기 어디쯤 생깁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지나가면서 그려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대충 얘도 이렇게 오고 여기 어딘가에서 꼭지점을 가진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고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아, 이쪽은 필요 없고 우리는 어느 쪽만 그리면 돼요. 요쪽에서 어떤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예. 그 다음 삼보다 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걸 또 봐야 되는데, 자, 삼에서의 두 함수 누구와 누구를 또 비교해 봐야 돼요. 삼에서는 요거 두 개를 비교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함수값 얼마냐 하면 여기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육십삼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다 삼 넣으면 육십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삼을 넣어볼까요? 여기다 삼 넣으면 예, 마이너스 오십사 플러스 여기는 삼, 사, 십이, 삼, 이는 삼, 사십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쪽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요. 자, 이쪽은 얼마냐 하면 요게 오십일이니까 역시 마이너스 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아, 요 지점이 어디구나. 에, 삼, 마이너스 삼이 되는 지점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우리는 요, 요쪽은 또 그리지 말아야 되는데 그렸네요. 그러면 <laughs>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 여기서 이렇게 꼭지점을 갖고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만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그려야 되는데 얘는 아, 꼭지점의 그 t좌표가 육분의 칠입니다. 그럼 꼭지점의 t좌표가 육분의 칠이니까 일보다 조금 크니까 거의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여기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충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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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까? 예. 자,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 하면 방정식 지티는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a 요걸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미 우리가 지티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요걸 편의상 우리가 y는 지티의 그래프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쪽은 y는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a, 즉 직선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이 곡선과 이 직선이 만나는 교점에 t좌표가 바로 방정식의 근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근이 네 개라는 것은 결국 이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네 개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직선과 이차함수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날지 두 점에서 만날지 아니면 안 만날지 그 경계가 되는 거, 그게 언제냐면 바로 직선이 곡선에 접할 때예요. 그쵸? 이건 많이 해봐서 알고 있죠? 그래서 요 각각의 곡선들과 이 직선이 접할 때 a 값이 얼마고 그때의 접점이 어디에 있는지 그걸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 곡선 있죠? 예, 요 곡선과 이 직선이 접할 때 a 값을 구해보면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요? 마이너스 칠 티의 제곱 플러스 십사 티 플러스 구입니다. 얘하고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를 그냥 이렇게 연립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칠 티의 제곱 빼기 십팔 티 플러스 a 빼기 구 이퀄 영이 되고요. 둘이 접하려면 이 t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사분의 d를 계산해 주시면 요거 반의 제곱이니까 구, 구, 팔십일 빼기 칠 에이 플러스 육십삼 이퀄 영이 될 때예요. 따라서 이 경우에 a 값은 얼마냐 하면 요거 넘어가고 칠로 나눠주면 칠분의 요렇게 두 개 더해주면 백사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때는 얼, 뭐가 되냐 하면 예, a 값이 칠분의 백사십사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이 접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하면 이 칠로 묶어주면 요, 요겁니다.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요렇게 되겠죠. 결국 얘는 얘 판별식이 영 되는 값을 구했기 때문에 칠 빼기 칠분의 구 전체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꼭지점의 무슨 좌표가 t좌표가, 아, 꼭지점이 아니라 <laughs> 바로 이 접점의 t좌표가 칠분의 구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접점이 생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한번 또 구해볼까요? 아, 두 번째 곡선과 이 직선이 만날 때 a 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칠 티의 제곱 플러스 이십 티는 뭐라고 놓으면 돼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a다 이렇게 놓고 정리하면 칠 티의 제곱 빼기 이십사 티 플러스 a equal 영입니다. 따라서 접하게 된다면 역시 요 판별식이 영 돼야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d 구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반의 제곱이니까 십이의 제곱하면 백사십사 빼기 칠 에이가 영 되는 거니까 어? 이때도 a가 칠분의 백사십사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예. 게다가 우리는 이 접할 때 접점의 t좌표가 요것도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칠로 묶어주면 뭐가 됩니까? T의 제곱 빼기 칠분의 이십사 티니까 얘를 완전 제곱꼴로 만든다고 생각하면 칠분의 십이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칠분의 십이일 때, 즉 이분의 삼과 삼 사이 여기 어딘가에서 접점이 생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결과적으로 a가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 그죠? 즉 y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칠분의 백사십사라는 요 직선이 이 곡선과 이 곡선에 동시에 접한다라는 걸 뜻해요. 그래서 이걸 대충 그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다시 그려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걸 뭐 조금 밑으로 올리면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동시에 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때 접점이 여기 하나 생기고 여기 하나 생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때 이 직선과 요 곡선 있죠? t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곡선의 위치 관계는 어떻게 될까라는 건데, 여기 t에다가 삼을 대입해 봅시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칠분의 백사십사가 돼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면 칠분의 마이너스 칠이 십사, 칠은 칠, 팔십사니까 거기에다가 백사십사를 더해줘 봤자 칠분의 얼마가 됩니까? 네, 무려 육십이 되나요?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양수입니다. 그래서 삼일 때 얘는 마이너스 삼이지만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이제 이차 함수니까 쭉 밑으로 떨어지겠죠? 근데 얘는 요 지점이 뭐가 되냐 하면 칠분의 육십이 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양수니까 얘네 둘은 안 만난다고 봐야, 됐, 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떨어질 테니까요. 그죠? 그래서 아, 요때는 교점이 두 개가 생기고 얘하고는 안 만나니까 그냥 근이 두 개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냐 하면 근이 몇 개일 때를 찾아야 돼요. 네 개일 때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근이 네 개라는 것은 결국 교점이 네 개가 된다는 얘기고요. 이 직선이 얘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교점이, 여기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색깔 있게 표시를 해보면 교점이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기게 됩니다. 이게 딱 우리가 찾는 그런 조건이 되겠죠. 이해가 됩니까? 예. 그럼 얘가 언제까지 네 개겠느냐라는 건데, 언제까지냐면 요게 조금 더 내려와서 딱 요, 요 지점, 그죠? 예. 사분의 오십칠 되는 요 지점을 지날 때 다시 교점이 몇 개가 되냐면 요때가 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 교점이 하나, 요때 둘, 요때 셋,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까 여기 딱 두 점에서 접할 때보다는 A 값이 작아야 되고 요 지점을 지날 때, 즉 이분의 삼, 사분의 오십칠을 요 직선이 지날 때보다는 A 값이 커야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이 직선이 요 지점을 지날 때 A 값이 얼마인지만 찾아내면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럼 넣어봅시다. 사분의 오십칠은 그죠? 이분의 삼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플러스 a입니다. 따라서 이때 a 값은 요 마이너스 육이 넘어가게 되면 사분의 오십칠 플러스 이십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때 a 값은 얼마가 되냐면 사분의 얼마 됩니까? 요거 칠십, 팔십일 되나요? 사분의 팔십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그러면 그때 요때 직선의 방정식은 뭐가 되냐 하면 결국은 사분의 팔십일이니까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y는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분의 팔십일이에요. 그럼 이 직선이 혹시 얘랑 만나면 또 네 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때도 t에다가 삼을 대입해 보는 겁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분의 팔십일이니까 얘는 사분의, 자, 거꾸로 쓸게요. 팔십일 빼기 사십팔이 돼요. 어쨌든 양수죠. 그러면 이때도 양수니까 당연히 얘랑은 만나지 않습니다. 그럼 결론이 났죠. 언제? A 값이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는 딱 아까 교점이 두 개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복사를 해볼까요? 요걸 복사를 해보면 이렇게 복사를 해서 여기 딱 접할 때 요때가 언제냐 하면 A 값이 칠분의 백사십사일 때고 그거보다 작으면 교점을 네 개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딱 요 점을 지날 때 교점이 세 개가 돼요. 즉 그때가 A 값이 사분의 팔십이니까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A 값의 범위라는 것은 어디와 어디 사이예요? 사분의 팔십일보다는 크고 칠분의 백사십사보다는 작다. 요게 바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A 값의 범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그런데 요 각각을 지금 피큐라고 했을 때 사 피 플러스 칠 큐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가 P고 얘가 Q인데 문제에서는 누구? 사 피 플러스 칠 큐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다 네 배 해주면 팔십일이죠? 여기다 일곱 배 해주면 그냥 백사십사입니다. 그죠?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요? 네, 이백이십오가 우리가 구하는 정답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이백이십오입니다.